저희가 이제 서울창업허브 공덕에서 허브 배치 프로그램이라고 그 tech, deep tech 분야, 글로벌 분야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accelerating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Tech 10개사, 글로벌 5개사를 외부 심사위원을 초청해서 서면 대면 심사까지 해서 IR 피칭 그리고 이제 투자 검토 측면에서 진행된 행사고요. 이제 demo day나 네트워킹 같은 프로그램들 같이 진행하고 최종적으로는 직접적으로 투자 매칭 연계까지 진행해서 실질적으로 투자 효과를 보실 수 있게끔 하고 있는 프로그램.
뒤집어 비교해서 명확한
저희가 탭엔젤 파트너스하고 서울 창업허브에서 주관하고 있는 프로젝트, 입주 프로젝트와 지원 프로젝트에 저희가 참여를 했고요. 거기에서 선정이 돼서 오늘 이렇게 IR demo day 연습까지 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됐습니다. Demo day는 굉장히 저희가 많이 참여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준비도 하는데 할 때마다 늘 긴장되고 떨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 IR에 참여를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처음 저희가 하게 된 겁니다.
안 떨리셨어요?
떨리죠. 매번 할 때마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바쁘신 와중에 자리 할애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심사위원님까지 초대해가지고 저희 좀 공식적으로 자리를 마련을 했어요. 이제 정말 피칭하듯이 발표를 진지하게 좀 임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캐주얼하게 하라고 했는데 되게 엄한 자리 가서 이거 원래 약속이랑 달라서 오자마자 되게 당황을 뒤에서 하고 있었어요. 올 초 Q2 기준으로 지금까지 약 1000%가 넘는 저희는 이 시장에서 1단계로 디지털 전환을 위해서 중학교의 경우 130시간, 고등학교의 경우 125시간, 초등학교의 경우 총 744시간을
이 통신 부분이 통신 환경에 따라서 이 날씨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IoT 장비를 넣어갖고 이제 방류 수준을 모니터링 하겠다라는 정책에 한눈에 봐도 비전문가도 일일이 어떤 상태라는 걸 한눈에 볼 수가 있고.
저희가 허브 배치 프로그램이라는 게 이번 1기예요. 한 번도 없었던 프로그램인데 이제 생성했던 이유는 단순하게 허브 공덕에서 이제 입주 시설만 지원하는 곳이 아니라 1대1로 마킹을 해가지고 어떠한 부분이 보완점인지, 역량 강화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전문가는 어떻게 저희가 조금 매칭을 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좀 제대로 진행을 해보자. 이때까지는 다른 AC 쪽이나 VC 쪽에 맡겼다면 저희가 직접적으로 운영 역할을 좀 해보자 해가지고 하는데, tech deep tech 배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목표치가 실질적으로 10개사의 전체적인 투자 금액이 한 30억 이상을 저희가 목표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이제 demo day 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더 훨씬 넘게 목표 실적이 나올 것 같아서 네, 다행입니다. <laughs> 네.
뭔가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외부 환경 변화 요인, 예를 들어 규제가 굉장히 빡세진다든지.
업계에 계신 분들도 빨리 좀 개발 좀 해달라. 네, 그러한 요청이 좀 거꾸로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그 AI 모델을 통해서 좀 사용한다는 게 저 배 사진을 가지고 살짝 예시 한 번만 들어주실 수 있어요?
한 300개에서 한 4,000개 정도의 배를 열심히 그려주고 나면 인공지능 모델이 이걸 기억을 하고
달러로 표시된 건 그러면
네, 뭐 5억 이상은 됩니다.
그 이외의 건물들에 대한 데이터는 어떻게 저희가 갖고 있는지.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는 수집을 해야 됩니다. 어디에서 얼마만큼 잘못 쓰고 있는지.
혹시 또 추가적인 계획이나 또 전략이 있으신가요?
PM, PO 디자이너들이 reference 리서치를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투자자 만날 수 있는 채널이 많이 없는데 이렇게 다른 투자자분들도 오시고 해가지고 명함도 교환하고 저도 한번 다시 어떤 질문 하시는지 그리고 조언 주시는 거 바탕으로 비즈니스 좀 develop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즐겁게 잘 했고요. 다음번에 할 때는 훨씬 더 잘할 수 있게끔 저도 계속 노력해 가겠습니다. 아자스쿨 계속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양한 라운드의 사이즈의 기업들이 오셨어요. 뭐 이미 시리즈 A를 마무리한 기업도 있었고 시리즈 A를 시작도 안 하신 기업도 있었는데 이제 다 기술력이나 이런 게 다 갖추어져 있고, 특히나 지금 스타트업이나 이런 투자 분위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 그럴 때 이제 서울 창업 허브에 입주하셔서 좋은 조건으로 혜택으로 지금 일하고 있으시는 분들이라서 좀 서울 창업 허브가 큰 도움이 되고 있구나. 그 VC나 AC의 산업 생태계에서도 도움이 되고, 또 여기서 이제 성장한 기업들이 다음 라운드로 또 저희를 찾아오셨을 때도 굉장히 반가울 것 같아요.
프로그램이 올해 이제 처음 시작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이제 SB 대표 기업들을 좀 선발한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기업들이 아주 초기부터 좀 어느 정도 성장한 단계까지 다양한 단계의 기업들이 있어서 조금 뭐랄까 이제 너무 넓은 범위의 기업들이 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막상 실제로 지금 IR을 들어보니까 대표님들이 또 굉장히 탄탄하게 준비를 많이 해오셨고, 좀 굉장히 좀 매력적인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만 더 준비해서 이제 10월 달에 준비될 이제 본 데모 데이를 통해서는 확실히 투자 유치까지 좀 연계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도 지금 실제로 바로 들어가자마자 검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좀 기업분들이 일단은 심사역님들 통해 가지고 현재 뭔가 문제점이라든지 현재 당장 본인들이 컨택해야 될 뭐 세일즈 포인트라든지 이런 것들 좀 알고 가시게 돼가지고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모의 IR이니까 이게 좀 practice 차원에서 좀 연습이 됐던 것 같아가지고 예, 좀 많이 만족하고 가셨던 것 같습니다.